네, 2013년 외교관 후보자 선발 1차 시험, 지역인재 취급 견습 직원 선발 필기시험, PSAT 상황판단 인책형 38번 문제 해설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외교관 시험이 원래 행정고시 시험과 따로 진행된 유일한 해가 2013년이라서 제가 좀 강조해서 읽었고요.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 먼저 풀어본 다음에 구체적인 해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주자 6명이 연주 가능한 곡, 가능한 거 나와 있고, 연주할 수 없으며 연속하여 할 수 없고 2개 이상 안 된다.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숭어가 5명으로 제일 많이, 앞에 1명이지 않는 이상 불가능, 1명인 거 없고, 유령은 바이올린, 피아노, 첼로 3개, 3개이고 이거 2개인데 일단 A, B가 바이올린 쳐야 될 거고, 그러면 피아노 가능한 애가 C, E, 첼로 가능한 애가 C, F, 그러면 D가 지금 칠 수 있는 게 없다. 얘네 둘은 안 됨. 그 다음에 요것도 보면 유령 모차르트 하면은 피아노 둘, 바이올린 칠 수 있는 애가 둘이니까 피아노 셋, 피아노가 셋, 나머지 피아노 셋 하고 나면은 D가 첼로를 쳐야 되는데 할 수 있는 애가 없다. 얘도 안 돼. 답은 5번. 네, 제가 5번이 제일 어려워 보이는데 5번을 안 하고 다른 걸 먼저 해서 좀 시간이 짧게 걸렸을 수도 있어요. 일단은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선 여러분들이 확인하고 넘어가셔야 할 것은 이 부분이죠. 이 조건이죠. 연속하여 연주할 수 없고 한국에서 2개 이상 연주할 수 없다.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이런 생각 해주세요. 이거 보면서 어려워가 아니라 당연한데? 약간 이렇게 뭔가 문제를 만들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런 장치가 있을 거다. 연달아서 칠 수 없고 연달아서 칠 수 있고 이러면은 뭔가 문제가 이렇게 연속해서 가능, 불가능으로 나뉘어지기 쉽지 않겠죠. 그러니까 이런 조건을 너무 생각을 오래 하면서 처리하지 마시고 가볍게 아, 문제를 만들기 위해서 이럴 수밖에 없겠지 하고 넘어가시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 뭔가 문제를 쉽게 접근하기 위한 장치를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아요. 저는 요걸 보니까 물론 제가 이제 여러 번 풀어봐서 좀 더 쉽게 보이는 걸 수도 있는데, 일단은 A와 B는 바이올린 밖에 칠 수가 없죠. 그랬을 때 요 장치랑 그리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가볍게 문제를 풀면서 저처럼 피아노는 3명, 첼로는 2명 요런 거 생각을 해주시면서 비올라는 너네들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 따로 정리하기보다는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는 문단이 있으니까 여기 위에 바로 이렇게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문제를 보시면요. 되게 이게 의도적인 장치인 게 숭어는 무려 5명이 필요해요. 그러면 숭어 앞뒤에는 연주자가 총 6명이기 때문에 1명이 필요로 한 연주를 해야만 해요. 근데 여기서 1명이 필요로 한 건 없죠. 그래서 숭어와 이런 앞에 있는 걸 보면서 빠르게 소거를 하시는 겁니다. 여기서도 시간을 많이 줄이셔야 되고, 나아가서 여기 보시면은 유령이 연달아서 보이기 때문에 요거를 좀 캐치해서 빠르게 처리하시는 것도 좋고, 지금 어쨌든 가능한 걸 찾기 위해서 불가능한 걸 소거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개를 연달아서 하면 좀 쉽지 않겠는데 하면서 4, 5번을 먼저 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답이 5번인 거를 미루어 봤을 때 여러분들이 항상 어? 세 개 연달아 하긴 좀 힘들지 않을까? 하면서 바로 아니야 이렇게 하시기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확인하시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베토벤의 유령을 제가 봤어요. 그러고 멘델스존이 붙어 있으니까 얘네를 같이 봤는데 다른 색깔로 써볼까요? 얘네들 보시면은 우리가 아까 뭐 했죠? 얘네 3명, 얘네 3명, 총 6명이기 때문에 다 다른 애가 연주를 해야 돼요. 바이올린을 칠 수 있는 애가 A랑 B밖에 없기 때문에 바이올린은 어떻게든 A, B, B, A가 쳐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첼로 가능한 애가 C랑 F죠. 피아노 가능한 애가 CF를 제외하고 나면은 E밖에 없어요. 즉 D는 바이올린과 비올라를 칠 수 있는데 A, B가 바이올린을 침으로 인해서 D가 칠 게 없죠. D는 어디? 그러면서 바로 3번을 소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유령과 모차르트를 보셨을 때 바이올린을 칠 수 있는 어쨌든 A나 B, 얘네는 바이올린밖에 못하죠. 그럼 A, B가 여기에 들어감에 따라 나머지 C, D, E, F가 나머지 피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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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첼로를 쳐야 되는데 피아노를 칠 수 있는 C, E, F를 배치를 해놓고 나면 D가 결국에 첼로를 쳐야 돼요. 근데 D 첼로 칠 수 있나요? 안 되죠. 그러면서 얘네들 사이에서도 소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기본적인 조건을 파악하고 장치를 확인하신 다음에 어려울 것 같은 것들을 소거해 나가면서 정답으로 가까워지는 이런 문제 풀이 방식을 한번 체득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이 문제 해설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구체적인 또 다른 질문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